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예, 창조주가 있는지 또 창조주가 어떤 분으로 계신지 신은 정말 어떤 성품과 능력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이 신은 있다 또 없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러나 신은 분명히 있고 또 있어야만 한다고 지난 강의에서 강좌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은 어떠한 성품을 갖고 있느냐 하는 것에 대한 많은 그 주장들이 많습니다. 신의 성품이 물질로 되어 있다. 정신으로 되어 있다. 아니다. 신은 사랑의 분이시다. 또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여러 가지 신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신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어떻게 논리적으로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도록 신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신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가 믿을 수 없다, 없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보이지 않지만 있습니다. 여러분이 전파가 있지만 여기에 수많은 전파가 있지만 보이지 않, 않지만 있습니다. 텔레비를 틀거나 라디오를 틀면 전파가 잡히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도 보이지 않지만 있습니다. 이렇게 공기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것들이 아주 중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하나님도 보이지 않는다고 없다고 할 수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현상을 보아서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사랑을 실천하는, 행동하는 것을 보면 아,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숨을 쉬어 봄으로써 공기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텔레비의 스위치를 켬으로써 여기에 케이비에스와 엠비씨의 또 각 방송국의 전파가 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창조주이신 신의 신이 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 신이 만든 인간과 만물을 보면 알 수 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이라고 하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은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저희가 핑계할 수 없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 만물을 보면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님에게 물었습니다. 하나님 보여주십시오. 그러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고 책망한 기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왜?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든, 신이 만든 이 피조 만물, 창조주가 만든 피조 만물을 보면 창조주이신 신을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 인간과 피조 만물이, 만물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모든 존재는 내성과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으로 말하면 마음이 있고 몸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동물도 동물 마음이 있죠. 또 동물체가 있습니다. 식물도 식물의 식물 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체가 있습니다. 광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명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재에서 명령하는 성질이 있고 또 체가 있습니다. 금이면 금, 은이면 은, 뭐 동이면 동, 돌, 돌이면 돌, 그런 광물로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만든 모든 이 피조 만물을 보니까 내성과 외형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 피조 만물이 모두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보니까 신도 그런 성품을 갖고 있다. 그래서 신에게는 근본 본자를 붙입니다. 본 내성. 그것을 우리는 본 성상이라고 합니다만은 본의 성, 마음적인 꼴을 갖고 있는 성상, 그리고 본 형상을 갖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 성상과 내성과 외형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말하, 어떤 관계냐고 말하면, 관계냐인가 하면 마음과 몸과의 관계와 같습니다. 근데 이 마음과 몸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마음은 주체고 몸은 대상입니다. 그리고 마음은 원인이고 몸은 결과입니다. 그리고 마음은 종적이고 몸은 행적입니다. 마음이 주체고 몸이 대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둘 관계가 서로 하나 되어 있고 중화를 이루고 있고 통일을 이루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인간이 잘못된 것이 뭐냐 하면 마음과 몸이 하나 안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마음은 선을 원하지만 몸은 자기를 중심 삼고 살려고 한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 안 돼 있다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인간으로서는. 그런데 하나님 신께서는 마음과 몸이 하나 돼 있고 중화를 이루고 있고 통일을 이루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이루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존재가 성, 성상과 형상, 즉 내성과 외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내적과 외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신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세상의 모든 또 존재를 보면 바로 양성과 음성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으로 말하면 남자와 여자로 되어 있죠. 동물은 수컷과 암컷으로, 식물은 수술과 암술로, 양자와 전자와 소립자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되어 있습니다. 양자와 전, 전자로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존재가 바로 양성과 음성으로 되어 있더라. 그래서 이 양성과 음성과의 관계가 그럼 어떤 관계냐? 양성과 음성과의 관계는 바로 남, 양성이 주체고 음성이 대상입니다. 양성이 원인이고 음성이 결, 결과, 결과입니다. 양성이 주체고 음성이 대상이라고 하는 것을, 또 양성은 종적이고 음성은 횡적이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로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신의 모습이다. 그래서 신에게는 근본 본자를 붙여서 본양성과 본영, 음성이 중화를 이루고 있고 통일을 이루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인간은 어떻습니까? 남자와 여자가 뭐가 되어 있어요? 중화를 이루고 통일을 이루어야 되는데 싸우고 갈등하고 원수가 되어 있더라 이겁니다. 이것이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을 중심한 것은 신은 양성과 음성이 하나 되어 있다. 중화를 이루고 있다. 통일을 이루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간단합니다. 남편과 아내가 하나 된 모습이 바로 신의 모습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하나 된 통일을 이룬 그런 모습이 바로 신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 속에 있는, 신 속에 있는 양성과 음성을 나눴습니다. 분립했습니다. 그 분립한 것을 합한 것이 아들, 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의 모습을 닮을 때 이 세상에 자유가 있고 평화가 있고 통일이 있고 행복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신의 모습은 바로 이렇게 성상과 형상, 양성과 음성으로, 즉 인간으로 말하면 마음과 몸, 우리가 사람 저, 저거 어디 동물이나 뭐 볼 때 저 사람이 저것이 무슨 동물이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수컷이냐 암컷이냐 따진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상과 형상, 즉 우리 인간의 마음과 몸, 양성과 음성의 총합으로 통일을 이루고 있는 것이 바로 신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왜? 결과를 봐서 원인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작품을 보면 작가를 알 수가 있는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피조 만물을 보면 창조자인 신의 모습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에 지정의의 마음이 있습니다. 진리를 추구하는 마음, 정을 추구하는 마음, 사랑을 추구하는 마음, 또 의지적인 선을 추구하는 그런 의지적인 마음이 있습니다. 이 마음이 바로 신의 마음입니다. 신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그것을 타고났습니다. 그것을 받아 나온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고, 진리를 추구하면서 참되게 살아야 되고, 선하게 살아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본연의 인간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인데 우리 인간이 지금 잘못됨으로 말미암아 악한 마음이 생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신의 모습은 바로 사랑의 신입니다. 신의 모습은 정말로 참된 분이십니다. 신, 신의 모습은 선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 신은 또한 절대적인 분이시고 유일하신 분이고 영원 불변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의 신성과 능력은 우리 인간이 다 절대적인 것을 원하죠. 여러분 누가 믿을 때 절대적으로 믿어주길 원하죠? 적당히 믿다 안 믿다 그러기를 원하십니까? 그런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믿음, 또 사랑도 절대적인 사랑을 원하죠. 여러분 남편이 아내를 사랑할 때, 아내가 남편을 사랑할 때 나를 얼마나 사랑해? 절대적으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백 퍼센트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나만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구십구 퍼센트는 나 사랑해주고 일 퍼센트 다른 여자 사랑해주죠? 사랑해주라고 하는 그런 아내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나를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랑이 어떻습니까? 한 백 년, 오십 년 살다가 오십 년 사랑했으니까 이제 나머지 기간은 다른 여자 사랑해 주시오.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불변한 사랑입니다. 영원한 사랑입니다. 영원 불변하신 신이기 때문에 그 신의 성품을 타고난 인간들은 바로 영원 불변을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고 싶지 않, 않지 않습니까? 영원히 살고 싶지 않습니까? 그것은 왜냐하면 신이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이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도 영원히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열 달을 기간을 통해서 새로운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또 이 지상의 삶을 백 년을 지나서 영계에 가게 되면 영원히 살도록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육신 쓰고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영인체가 영원히 살도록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신이 그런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이 절대 유일 영원 불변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도 절대 유일 불변 영원한 것을 좋아하고 또 그렇게 살기를 바라고 그것을 소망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는 것도 절대 유일 불변 영원히 믿고 사랑하는 것도 절대 유일 불변 영원한 사랑을 원한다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왜 우리가 신을 알아야 되느냐? 신의 모습대로 닮지 않고는 우리 인간의 기쁨과 행복이 없습니다. 사람 중심이 사회가 아닙니다. 신을 중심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과적인 존재는 원인자를 따라야 그 능력과 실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만든 사람의 그 방향대로 그것이 움직여질 때 제 역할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만든 이 우리는 원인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결과적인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인자에 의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 중심이 아닙니다. 공산주의자들은 사람 중심, 사람이 중심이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사람 중심 삼고 살아봐야 우리 인간은 갈등과 싸움과 우리 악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자유로운 세계, 평화로운 세계, 통일의 세계, 행복의 세계가 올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신을 알아야 됩니다. 원인자를 알지 않고는 우리가 제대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원인자가 우리 인간을 왜 만들었는지 그 만든 목적이 바로 우리 인간의 존재 목적입니다. 창조 목적이 존재 목적입니다. 컵을 만들었으면 컵을 만든 사람이 그 컵에게 목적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을 만든 분이 있다면 그분이 신이라고 한다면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것이 기쁨과 행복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자유로, 자유로워집니다. 여러분, 자유가 어떤 자유가 있습니까? 자유가 내 마음대로 한다고 자유입니까? 자유는 반드시 원리 법도를 따를 때 자유가 있습니다. 원리를 벗어난 자유가 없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자유는 책임을 져야 됩니다. 책임을 벗어난 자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자유는 실적을 세워야 됩니다. 이 실적을 세우지 않는 자유가 없습니다. 원리를 벗어난 자유가 없고 책임지지 않는 자유가 없고 실적을 벗어난 자유가 없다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자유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원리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원리적으로 살아야 됩니다. 신이 만든, 신이 창조한 우리 원리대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내 마음대로 한다고 해서 물속에 들어가 보십시오. 몇 분이면 죽습니다. 왜요? 원리를 벗어났기 때문에 죽는 거죠. 물고기는 물고기 밖으로 나오면 죽습니다. 제가 바닷가에 산 적이 있었는데요. 바닷가에 살 때 그 싱싱한 오징어를 사가지고 차를 타고 오 분 정도 거리가 되는데도 벌써 그 안에 죽습니다. 오 분 동안, 오 분 동안 차 타고 왔는데도 그 안에 죽어요. 왜? 물고기는, 오징어는 물속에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물 밖에 나오면 죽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인간도 물속에 들어가면 죽습니다. 아무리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고 능력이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어떤 권세와 어떤 재산을 갖고 있다고 할지라도 자연의 법칙을 어기게 되면 고통받게 되고 죽게 된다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자연의 원리와 법도를 따를 때 건강할 수 있고, 자연의 원리와 법도를 따를 때 우리는 기쁘고 행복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여러분, 신은 있습니다. 그리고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이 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신은 있다. 근데 신은 누구를 닮았느냐? 나를 닮았다. 바로 사랑으로 하나 된 부부를, 부부를 닮은 것이 바로 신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